몹 아군 다봐 못해도 되는 식이에요?
루페온께서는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.
근데 나 좀 원정대 레벨 높은데 슬슬? 저 좀 높아요. 아, 너무 높아서 나 이제 욕먹는 거야? 레이드 가면 욕먹는 식이에요 벌써? 어떻게 가, 무서워서. 원정대 랩은 키가 아니에요. 야, 너 게임 접속해봐. 맞짱 떠. 피브이피 맞짱 떠! <laughs> 이망할 거 로엔에서 하라고요? <laughs> 더블유 피하고 피하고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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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안 돼! 언니. 자, 잘 피해봐. <laughs> 아, 진짜로. 보호막. 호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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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다닥. 다시 보호막. 호다닥. 으악. 으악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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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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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해치웠어, 해치웠어. 야, 돌 어디냐? 여기 있다. 자, 구슬 동작 깎는 거야. 일단, 원, 오케이. 한 번 더. 음, 한 번, 음. 칠, 한, 한 번 더. 안 돼! 한 번 더! 오케이. 여기 사야. 어, 뭐야. 칠칠 됐는데? 칠칠이 제일 좋은 거라며. 쫀나 이제 돌 깎는 법 딱 알았어. <laughs> 한족도 등록하는 게 낫겠지? 선패들은 여기저기 왔다 갔다 많이 하잖아. 여기서 등록을 해주고. 예? 아, 아, 뭐해! <laughs> 아니, 이동을 하면 어쩌자고! 아, 나 진짜. 아, 여기 어딘데? <laughs> 아, 멀리 더 갔네. 짜잔. 아이, 야무지, 뭐야. 뭐가 떨어졌는, 에? 언니! 뭐야, 이거 쌍, 쌍더블. 미쳤다. 펜린 하나, 어, 어딨어?
우와! <laughs> 개쩐다! <laughs> 맛있다! 우리 기상이가 편린을 잘 낚아와. 숨었나? 석상 앞에서 노래 부르고 이 석상이요? 설마 여기는 플래차라서 예쁘장하게 한 거야? 그 공간 그건가? 어? 어? 어! 미친! 와, 쩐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엔피씨가 앞에 서면 상호작용 생긴다고요? 예? 아, 딱 가자마자 뜬 건가 보네, 그러면. 네. 다섯, 여섯, 잘하죠. 빨, 파초, 빨. 아이, 난 이제 고수지. 로악귀지, 로악귀. 아, 이제 프리오나 껌이다, 껌. 카운터. 그쵸, 그쵸. 많이 늘었죠. <laughs> 껌 알레르기가 있다니. 잠깐만. 이것도 짤 패턴이야?
오거라, 나의 전사들.
아니야, 카운터야. 지금! 어? 잠깐만. 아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개 못하네, 카운터. 늘었단 말 취소. 반응 속도 엄청나네요. 아예, 감사합니다. 이게 뭐지? 제가 볼 때는요, 여기가 어디냐면, 여기다! 맞지? 찾았다! 여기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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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예, 딱 알았지.
아, 맞다. 그게 있었지.
천재죠. 인정, 인정. 로짱이잖아. 눈썰미 좋으시네. 아, 얘들아, 잠깐만. 지금 나 매기는 거 아니지? 지금 매기는 거 아니죠? 헉, 들켰다. 그럴 리가요. 이게 뭐야?
언뜻 보기엔 평범한 소라고둥 같죠?
마법의 소라고동님, 제가 쿠로잔을 가도 될까요? 안 된다고 하시네요. 아니, 안 돼. 어, 근데 여기 내 기억에 만찬을 먹고 가야 됐어. 여기 너무 <laughs> 빡세서 잠깐만 여기도 주차시켜놓고 영재 갑시다. 아, 지역채시 없잖아? 그럼 내가 만들어 먹자. 어제 물, 고구마, 십 원. 많이 만들수록 좋은 건가? 이게 나은 것 같은데?
이제 어떻게 하면 돼? 제 고구마는요? 이렇게인가? 들고 가는 거라고? 전투, 어? 뭐야? 아니, 사람들 여기 군고구마 이렇게 하던데? 그럼 제 고구마는요? 그건 만찬이라고? 잠깐만. 아니, 이거 사면은 얘한테 하면은 요리 만들어준다고 했단 말이야. 바비큐 말고 만찬을 만들라고? 헉!
루.
어머. 내, 내 고구마. 내 고구마는요? 나 코로자 던전 갈라 했다고. 저 던전에 정비소 있음? 만찬 먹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 셰릴 대신에 얘가 죽은 건가? 지키다가? 안 죽은 거, 안 죽었는데? 쫀다. 잘 먹었다, 야. 어, 나 이거 뭔지 알아. 저스트 가드 아니야? 저스트 가드. 맞지, 맞지? 맞지? <laughs> 저스트 가드 땅. 땅 막는 거 땅.